이뮨온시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오천 원대에서 순간적으로 만 천칠백 원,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딱 잡아놨거든요. 이거 전혀 동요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조만간 세력들이 모든 준비를 끝내고 움직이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때 대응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 수익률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 있어요. 한마디로 계좌 수익률을 갈라버리는 중요한 시기가 오거든요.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뮨온시아의 세력 스케줄을 공개를 할 거예요. 이게 주가를 올리고 내리게 하는 핵심 기술인데, 쉽게 말해서 이뮨온시아 언제 제대로 출발을 해서 어디서 마무리 시킬지 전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어요. 자, 하나씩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건데 기사부터 일단 살펴보도록 하죠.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런 얘기도 나오죠. 일억 넣었으면 십억 벌었다, 삼만 칠천 원이 삼십칠만 원, 보름 만에 열 배 뛰었다, 이런 기사도 나오는데 사실 여기는 약간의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기사로 와 어떤 종목이야 이게 아니고 우리는 이런 거에 동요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기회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한마디로 나는 돈이 되는 주식을 잡기 위해서 내 모든 전략을 집중시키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주식시장 흔들어도 결국 더 올라갑니다. 환율 안정이 되면서 외국인도 들어올 거고, 지금 정부 당국에서 연기금부터 해가지고 기관들 지금 다 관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진짜 좋은 기회예요. 그런데 이런 돈이 되는 주식은 결국 제대로 된 분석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떤 게 제대로 된 분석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국내 제약시장의 절대 강자죠. 유한양행이 대놓고 이거는 우리 거다 밀어주는 주식이 바로 이뮨온시아입니다. 지금 완전 대세인데 유한양행이 상장되고 나서요, 처음에 백십팔 원 정도 했던 게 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죠. 자, 몇 배 올랐느냐? 천이백 배 움직였습니다. 내 돈 백만 원이 십이억이 됐다라는 거죠. 저는 이뮨온시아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데, 최근에 기사들을 보면요, 면역항암제 이쪽으로 모멘텀이 터지면서 외국인들이 뭐 특별한 공시가 없어도 막 사들인다 이런 기사가 나오죠. 엄청 좋은 소식인데, 그런데 여기서 냉정해져야 돼요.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닙니다. 어떤 결과물에 대한 팩트거든요. 우리는 이 결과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건가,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뉴스, 재료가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이거든요. 우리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뮨온시아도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한번 빠졌다가 올라갔거든요. 이 당시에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엔케이, T세포, 림프종 관련해가지고 이상에서 효능을 봤다. 한마디로 기술력이 부각이 된 거죠. 사실 국산 일 호 면역 항암제, 자, 이걸 출시를 했고 국내 허가 신청 앞두고 있고요. 희귀의약품 지정 줄줄이 호재가 준비되어 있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도 이렇게 주가가 빠진다? 이유는 뭘까요? 세력들이 눌러놓고 담는 과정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은 이런 기사를 봤을 때 삼상 언제 끝나지?
자, 허가 몇 년 줄일 수 있을까? 이런 거에 집중을 하는데 세력들은 이런 걸 따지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올릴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보시면요, 유한양행도 전문 경영인으로 체제를 바꾼 다음에 인수합병으로 몸짓을 키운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천이백 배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인 건데 이뮨온시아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거 업무 협약, 인수합병, 지분 확대 계속 몸짓을 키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당장 팔까? 팔 생각이 없습니다. 천이백 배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찌라시가 돌고요. 주주, 투자자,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거예요. 이거 제가 소통방에서도 고스란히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통방에서 이뮨온시아의 목표가는 얼마다, 앞으로 몇 배, 한 자리 아니에요. <laughs> 한 자리 아닙니다. 두 자리 이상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상승 시나리오 그대로 보내드렸는데 유한양행의 전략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세력 매집은 사천칠백 원에서 시작됐는데 일 차 목표가 달성했고 앞으로 이 차, 삼 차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가렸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결국 어디까지 올릴 건가? 지금 고작 백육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유한양행은 아이엠에프 때만 보더라도 만 이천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결국 우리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킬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흔들어도 버티면서 끝까지 추종을 할 거고 목표가에서는 팔면 욕심 부리지 않고 챙겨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진짜입니다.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이뮨온시아 이렇게 보면 잘 가고 있죠. 상승하는 모습인데 이런 과정에서도 세력 스케줄로 만들어진 목표가 반드시 필요해요. 이게 없으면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그냥 안 올라가거든요. 올라갈 만하면 빼고 또 빼고 흔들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눌림목에서 당할 확률이 큽니다. 이렇게 되면 패턴이 반복이 되면서 수익 보기가 쉽지 않은데 핵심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눌림목에서 다시 가는가 싶어서 잡았는데 또 빠져버리죠. 자, 이런 패턴이 평생 반복이 된다면 수익 보는 거 진짜 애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셔야 돼요. 이뮨온시아 목표가 찍으러 갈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꼭 체크하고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못하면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스물여덟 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천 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만 삼천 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삼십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삼십만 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한 시간 만에 시가총액 육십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이십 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삼십만 원 했던 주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삼십만 원 찍고 눌림목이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대. 이날 하루 사만 원 탁 깨지고 삼만 칠천 원 갔다가 자, 십만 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어디가 진짜 시작하고 어디서 마무리 시킬지 이걸 모르면요, 떨어졌을 때 싸다 생각하고 잡았거든요. 얼마 못 가서 다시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나는 차트가 고꾸라진 걸 보고 딱 던졌는데 엄청 늦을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거 진짜 엄청 당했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절대로 시장에서 혼자 싸우고 그러면 안 됩니다. 특히 약간 낌새가 이상할 때 무조건 버틴다, 이것도 안 돼요. 이거 완전 망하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그리고 진짜 제대로 된 정보로 내 계좌 늘려나가고 계시잖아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구 팔팔삼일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여덟 배, 이십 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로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회색 선, 노란색, 파란색 선 보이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예요. 자, 단기 급등주는 세력이 움직이기보다 수급으로 움직이는데 거의 이 목표가에 다 걸려요. 구십 퍼센트는 이 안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큐라클 같은 경우에도 매수 가격 삼천구백 원 아래에서 정확하게 이날 적중을 했고요. 단기 목표가도 여기 제시해드렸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딱 도달하고 바로 빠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목표가 도달했을 때 그 전날 상한가도 갔거든요. 그런데 목표가 찍었을 때는 어김없이 잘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분위기도 이렇다 보니까 괜찮아요. 분위기 좋으면 당연히 성과 좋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진짜 정보로 주식을 하게 된다면 주식 투자가 분명히 즐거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재미 보고 계시니까 함께 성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